종교편향 근절과 불교 자주권 수호를 발원한 전국승려대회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평화롭게 마무리됐습니다. 불자와 시민들에겐 스님들의 결연함에 담긴 화합과 공존의 의미를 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승려대회의 첫 번째 키워드는 평화였습니다. 승려대회 시작을 알린 명종 육탄은 경건한 분위기를 다잡아줬고 정부 여당을 향한 격정적인 비판 연설보다 준엄한 경책의 목소리가 조계사 현장을 에워쌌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승려대회는 이제 이 땅에서 부당한 종교 차별과 불교 폄훼를 뿌리 뽑겠다는 불퇴전의 각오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불법의 존엄을 세우기 위하여 백척간두 진일보하는 심정으로 부정수교 파사현정하는 정법 순교의 길을 나갈 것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스님들도 질서 정연함 속에서 평화적인 법회에 동참하며 여법한 승려대회를 연출했습니다. 격앙된 분노를 도로를 점검하거나 행진하는 모습으로 표출하지 않았고 오히려 시민들을 배려하는 모습에서 성직자들의 위어이 있는 집회의 격을 보여줬습니다.
이 불교는 보면 그리고 이번 코로나도 그랬고 대처를 잘해서 너무나 잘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시민 한 사람을 봤을 때 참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모든 우리 집회하면 어느 뭐 이웃 종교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시끄럽고 예, 막 어수선하고 소리 지르고 어, 옆에 있는 사람들 다른 시민들까지 불편하게 하잖아요. 근데 정말 이런 모습은 어, 종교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 정말 생각하고요.
또 하나의 키워드는 안전이었습니다. 승려대회에 참여한 오천 명 스님들은 물론 진행 인력 모두 백신 접종 완료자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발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등 코로나십구 종교시설 방역 지침이 엄격하게 적용돼 진행됐다고 행사 주최 측은 밝혔습니다. 이처럼 평화롭게 안전과 공존의 의미를 담아 거행된 승려대회는 종교편향 근절과 한국 불교 자주권 수호를 향한 더 강한 의지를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모든 난관을 파사현정의 정신으로 헤쳐나가 한국 불교 자주권 수호를 위해서 반드시 앞장서겠습니다.
불교계는 정부 여당이 종교 편향 방지 제도화 등의 성의 있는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대응 수위를 높인 범불교도 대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서울 조계사에서 BBS 뉴스 정현석입니다.